피노의 안내에 따라 먼저 학습할 과목을 선택해주세요. 시작하기를 누르고 단어 학습을 시작합니다. 단어 훈련은 단어 확인, 뜻 고르기, 빈칸 맞히기, 단어 기억 게임 순서로 진행됩니다. 단어 확인은 오늘 공부할 지문에 등장하는 중요한 어휘들을 미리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모르는 단어가 많을수록 글을 읽을 때 내용을 이해하기 어려우므로 모르는 어휘가 있다면 꼼꼼하게 공부하고 넘어가도록 해야 합니다. 화면의 단어의 뜻을 알고 있으면 알아요를 누르고 다음 단어로 넘어갑니다. 화면에 나온 단어의 의미를 모를 때에는 몰라요를 누릅니다. 몰라요를 선택하면 사전처럼 단어의 뜻과 한자어, 예문이 나옵니다. 주어진 시간 동안의 내용을 꼼꼼히 읽고 단어의 의미를 기억하세요. 주어진 시간이 지나면 다 읽었어요를 누르고 다음 단어로 넘어갑니다. 같은 방식으로 아는 단어는 넘기고 모르는 단어는 꼼꼼히 의미를 확인하면서 진행해주세요. 모든 단어를 확인하면 오늘 배운 단어를 한눈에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이때 하이라이트로 표시된 단어들은 몰라요를 선택했던 단어이므로 단어의 뜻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합니다. 뜻 고르기는 오늘 공부한 단어가 포함된 예문을 보고 단어의 뜻을 찾아내는 활동입니다. 이때 나오는 보기들은 오늘 공부한 다른 단어들의 뜻입니다. 보기를 읽을 때 각각의 뜻에 해당하는 단어를 떠올리며 학습을 진행하면 단어 실력을 더욱 빠르게 키울 수 있습니다. 정답을 잘못 골라도 정답을 찾을 때까지 진행되지만 해당 문제는 틀린 것으로 채점이 되므로 한 번에 정답을 찾을 수 있도록 신중하게 진행해야 합니다. 뜻 고르기를 모두 마치고 나면 맞힌 단어와 틀린 단어를 모두 보여줍니다. 하이라이트 처리되어 보이는 틀린 단어들의 뜻을 다시 확인하도록 합니다. 빈칸 맞히기는 예문 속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찾는 학습 활동입니다. 단어의 뜻과 활용 방법을 잘 알고 있어야 문제를 맞힐 수 있습니다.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보기에 나오는 단어들은 모두 오늘 학습한 단어들입니다. 보기에 나오는 단어들의 뜻과 적절한 예문도 떠올리며 학습을 진행하면 훨씬 좋은 학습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빈칸 맞히기에서 맞힌 단어와 틀린 단어를 다시 확인합니다. 단어 훈련의 마지막은 단어 기억 게임입니다. 게임 시작을 누르면 4장의 카드에 적힌 단어를 5초 동안 보여줍니다. 카드가 뒤집힌 후 문제에 나온 뜻에 해당하는 단어가 적힌 카드를 찾아야 합니다. 잘못된 카드를 선택하면 빨간색 하트가 하나씩 사라집니다.
하트가 모두 사라지기 전에 단어를 모두 마치지 못하면 단어 기억 게임이 다시 처음부터 시작되므로 집중해서 진행해야 합니다. 이 학습 과정은 집중력과 단기 기억력을 키워주는 훈련으로 실전 문제를 풀 때 문제와 관련 있는 내용을 지문에서 빠르게 찾을 수 있게 해줍니다. 이제 오늘 읽을 내용의 중요한 단어 공부를 끝마쳤습니다. 자신감 있게 다음 학습 과정인 교과서 읽기를 시작해봅시다.